먼저 그 성철 큰 스님과의 그 인연에 대해서 여쭙겠습니다. 언제 어떤 계기로 이렇게 모시게 됐는지요?
제가 스님을 처음 배운 것이 53년도 봄 즈음이었습니다. 그때 이제 6.25 동란에 부친께서 이 병이 나셔가지고 그 길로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때 49재를 지내기 위해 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지금은 그 행정구역으로는 통영입니다만, 통영인데 지금은 행정구역으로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거기 안정사라는 큰 절이 있습니다. 고찰. 그 안정사 바로 뒤편에 천제굴이라는 조그마한 토굴, 그래서 작은 암자를 토굴이라고 하거든요. 거기에 이제 스님이 주하시고 계셨는데, 거기 부친의 제를 올리기 위해서 갔다가, 이제 제가 끝나고 난 후에 스님께서 여러 가지 인생이란 무상하다는 말씀도 하시고, 또 불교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이제 설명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당시 15살이었었는데, 부친 돌아가시고 이제 여러 가지 우리 생활도 곤란하고 또 여러 가지 슬픔도 쌓이고 해가지고 제가 건강이 안 좋았더랬습니다. 스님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스님을 모시고 살 것 같으면은 건강도 좋아지고 앞으로 또 수행을 할 것 같으면은 또 부처님의 그 가르침도 이렇게 배울 수 있겠다는 그런 이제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제 모친 또 식구들하고 의논해가지고 모두 절에 가서 살기로 하고, 그래서 제가 먼저 스님 계시는 곳에 가서 시봉을 시작한 것이, 그게 이제 스님을 <laughs> 배운 첫 인연입니다. 그때가 저기 53년도 9월 초순이었어요. 제가 기억하기에.
그래서 당시에 스님께서는 이제 그 지역에 널리 알려진 그 큰 스님, 그러니까 요사이 표현을 하면 도인 스님으로 이렇게 칭송이 되시고, 그래서 많은 스님들이 이제 많은 신도님들이 찾아뵙기를 원했는데, 그때도 성격이 엄하시고 아주 무서워가지고 아무나 만나시지도 않고, 그래서 아주 친분이 있는 또 소개로 가는 신자님들만 간혹 가서 공양도 드리고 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도하고 이렇게 지나는 저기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스님을 뵌 그해 겨울에는 이제 지금 저 도선사에 계시는 도우 스님, 그리고 좀 전에 이제 해인사 주지도 하시던 법전 스님, 이런 분들이 그 스님 시봉을 하고 계셨어요.
네.
그러니까 시자로서 이렇게 있었는데, 스님께서 조용히 계시고 싶다고 하시면서 그이들을 다 보내버렸어요. 보내고 이제 저 혼자 스님을 모시고 그해 겨울을 지났거든요. 그 천제굴에서. 그래서 그때 그 이제 밥도 할 줄도 모르고 뭐 아무것도 뭐 학교 다니다가 이제 갔으니까. 그래서 밥을 갖다 선밥을 해가지고 배탈도 나시고 막 또 청소 뭐고 뭐 엉망이었는데도 그런 걸 탓하시지 않으시고, 그 수도하는 사람 모름지기 그 가난을 배워야 한다. 학도수학빈이라는 이제 이 옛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그렇게 어렵게 그 해 겨울을 지났습니다. 그래서 겨울을 지나면서 내가 밥을 지으면 스님은 이제 그릇도 씻으시고 또 빨래도 하시고 청소도 하고 이렇게 해서 그의 겨울을 지난 것이 이제 저에게는 참 그 뜻깊은 또 배우, 지금 돌이켜 생각하면 그게 전생의 인연이 아니었나 싶어서 새삼 이제 감회가 새롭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 매시고 그의 겨울을 지날 때 그 지금 우리가 지금은 경전이 많이 복사가 되고 유통이 돼 가지고 많이 이제 흔합니다만은 그 당시는 그 신수장경이라는 경전이 참 귀했습니다. 그래서 그 경전을 손수 들고 오셔가지고 부처님을 칭송하는 이제 150 찬불송, 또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경전에 있는 걸 베껴서 쓰라고 하시면서 이런 이제 노트에다 쓰도록 한 겁니다. 그래서 그때 써서 이제 읽고 외우던 이 노트가 지금 내가 보관되어 있어서 오늘 이렇게 가져왔어요.
네.
여기 이제 그 당시에
이 천제 스님께서 쓰신,
예, 제가 요거는 제가 쓰고 스님이 지시대로 해서 외우고 했는데, 그 이제 가운데 그 신도들이 간혹 와서 이제 공양도 올리고 할 때 그 신도들한테 뭘 갖다 받는 거, 그걸 갖다 절에서는 이제 시주를 받는다고 하거든요. 그걸 받는 것을 화살처럼 하라. 그런 신도들이 준다고 해서 그 탐내고 욕심을 내지 마라. 이 말씀을 이제 출가한 승려들은 재물에 탐을 내지 말라는 이 뜻이었거든요. 그걸 처음에 이제 가르쳐 주시면서 이 노트에다 이 스님이 직접 쓰신 거예요. 이게 참고가 될까 하고 클로즈업이 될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네, 네.
요 수시여전이라 이랬었거든요. 그 시주의 물건을 받는 것을 화살과 같이 하라. 그래 화살을 받으면은 몸이 상하니까 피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시주의 물건은 함부로 받지 말라는 이제 이 말씀하고, 그리고 이제 중노릇이라는 것은 출가 수행자를 말씀하신 거죠. 모든 사람들을 갖다 부처님과 같이 섬긴다, 섬겨야 한다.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존경을 받는 위대한 인물은 모든 사람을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다. 이걸 이제 메모를 해 주시면서 제가 처음 배웠을 때 그해 이 이제 이 노트하고 이렇게 적어 주셔가지고, 그래서 내가 이게 평생의 그 <laughs> 기억으로 보물로 이렇게 갖고 있어요. 오늘 이 기회에 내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수시여전. 그래서 자상하시게 이제 노트에 적어도 주시고 또 적을 걸 갖다 이제 일러도 주시고 이렇게 하면서 그의 겨울을 지났고, 그때부터 지금 돌아가실 때까지 40년 동안 스님의 그 가르침이 변함이 없었고, 그때 일러주신 그것이 근간이 되어가지고 그 후에 이제 법문을 하실 때도 다 그 근본을 떠난 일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거기가 천제굴이라는 이름의 토굴이었기 때문에 나중에 내가 계를 받았을 때 천제라는 이름을 주신 거예요.
예.
그래서 저 이름이 이제 불명이 천제였고, 그것이 저에게는 큰 이제 영광으로 이렇게 받아들여진 겁니다.
스님, 근데 그 천제라고 하는 그 저 말이 어떤 뜻입니까?
뒤에 내가 또 다음 부분에 설명을 하겠습니다만은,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러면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성철 큰 스님께서는 그 오랫동안 제자를 두지 않으셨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왜 그 제자 되는 것을 그렇게 오랫동안이나 허락을 안 하셨는지요?
그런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건 이제 제자를 두지 않으신 것이 아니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지금 스님 주변에 계신 분들이 모두 스님의 제자입니다. 그러나 단 이제 상좌를 두지 않았다는 이 말씀이 되겠는데, 상좌라는 이 제도는 이제 그 불교에서 그 사이 마을에 비교할 것 같으면은 그 아들, 상좌가 바로 아들에 해당하는 제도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상좌를 둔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이제 아들처럼 그 가르치고 키우고 이 모든 책임을 져야 된다는 이런 이제 말이 되거든요. 그래서 스님께서 늘 상좌를 하나 키운다는 것은 지옥을 하나 더 만드는 것이다. 바꾸어 말하면은 상좌를 잘못 가르칠 것 같으면은 스님도 같이 이제 그 잘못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된다. 이런 이제 뜻으로 해가지고 상좌 데리기를 주저하시고 또 상좌 되려는 사람을 다른 스님 앞으로 상좌를 많이 또 하게 했습니다. 조금 전까지 원장을 하신 이현 스님이 대표적인 스님이고, 그리고 또 보경 스님, 또 이제 행경 스님, 해인사 주지하시다 돌아가신 이런 스님들이 스님께 이제 상좌가 되려다가 스님이 고집하시는 바람에 상좌가 되지 못하고 이제 다른 스님 상좌로 되었을 때 스님의 제자로 평생 주변에서 스님의 말씀을 따르시던 분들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스님께서는 매사에 이제 그 남의 신세를 지지 않으시려고 하셨습니다. 연세가 많으셔서 만년에는 뭐 시자들의 그 여러 가지 시봉을 받았지만은 제가 처음 배울 그때만 하더라도 아주 건강하시고 또 이 남에게 신세 지는 걸 아주 싫어하셨습니다. 그래서 매사에 이제 신세지기를 싫어하기 때문에 그런 신념을 가지셨기 때문에 이 상좌를 대해 시봉을 받는다는 것, 이것도 어떻게 생각하면은 막 빚으로 생각하시고, 그래서 이제 사양을 하시고 지나셨는데, 그 시봉하는 사람이 이제 양말도 안 빨고 이렇게 모아놓고 깨를 피운다 해서 한 번은 시봉을 갖다가 돌려보낸 뭐 이런 일도 그때 있었습니다. 저의 경우는 그냥 스님을 모시고 평생을 살겠다는 이런 그때 어린 생각이지만은 그런 작정을 하고, 만일 스님 앞으로 상좌가 안 되면은 평생을 그냥 중이 안 되고 행자로 살겠다고 제가 아주 완고한 고집을 피웠습니다. 그래서 그 고집의 스님이 그냥 막 지신 걸로 <laughs> 이렇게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늘 해주시는 말씀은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언제나 모든 중생을 부처로 섬기라. 모든 중생이 바로 부처님이다. 이런 말씀을 늘 가르치시고, 항상 그렇게 지냈기 때문에 저 입장에서는 어차피 이제 도인 큰 스님을 모시고 사니까 중이 됐으나 행자나 다를 게 이제 없다고 생각이 들었고, 또 열심히 이렇게 시봉을 하다 보면은 옛날 그 중국 큰 스님들처럼 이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이런 길이 있다는 이제 이런 말씀들을 평소에 늘 하시고, 또 기회 있을 때마다 중국의 큰 스님들이나 이런 스님들의 그 수행 본보기, 또 그 스님들이 이제 자기 은사 스님을 위해서 목숨까지도 버리고 그 도를 위해서 이제 그 위법 망구하는, 몸을 생각하지 않는 이런 이제 고사 옛 그 스님들의 그런 말씀을 늘 하셨기 때문에 그 당시는 그 말씀에 심취해 가지고 중이 되고 안 되고 이제 이런 데 별 이제 관심이 없었죠. 늘 이제 학식보다는 뭘 글자를 배우는 것보다는 이제 신심이 있어야 돼요. 견고한 신심이 바로 이 성불할 수 있는 도를 깨닫는 길이라고 이제 이렇게 일러주셨기 때문에 거기 심취해 가지고 다른 생각을 갖지를 못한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만 해도 우리가 모두가 경제적으로 어려웠기 때문에, 다 어려웠기 때문에 다들 고생을 하셨지. 유독 뭐 저라고 <laughs> 따로 고생을 한 일이 없고, 설문에 뭐 고생을 말씀하시길 없고, 또 보다 또 큰 스님을 모시고 있다는 이제 자부심 때문에 오히려 이제 다른 신도님들한테 대접을 받은 이런 이제 <laughs> 결과가 된 것이죠.
네.